요번에 차린 거는 이제 이런 과일 종류하고 어? 무슨 뭐 평상시 그러니까 좋아하시던 거 뭐 땅콩 같은 것도 놔뒀고 전 부치고 다 고추전 그리고 이것저것 야채전 좀 붙여놨고 나물 종류 네, 이렇게 네, 저번보단 조금 간소하게 했습니다. 그리고 이거 준혁이가 만든 빵.
맛살.
어, 맛살이에요. 그치, 맞아. 야채 맛살이구나. 맛살, 어, 야채전, 어, 고추전, 깻잎전. 어.
응.
자, 떡국만 올리면은 이제 시작을 할 겁니다. 자, 떡국 이제 올리고, 어,
어,
자, 일로 와, 준혁아.
준혁아 이쪽으로 와서 절해야지.
어, 자, 이제 시작할게, 이제. 어? 자, 정확히 여섯 시 넘어가니까, 자, 어, 자, 시작하지, 이제.
음,
자, 일배.
음. 아무것도 안 보이네, 오빠. <laughs> 보여, 보여, 이제. 어, 이제 보인다, 이제. 안 보이고 액자만 보여. 응, 보여, 보여.
자, 문 좀 열어줘. 그렇죠.
내려 내려.
어, 지금 이제 문 열어놓으러 갔어, 지금. 기다려. 어. 네, 문을 여- 미리 열어놔. 너무 추우니까. 자, 열어놨고, 문.
응,
자, 이배.
아, 뭐, 응, 여기 지금 현충원이잖아. 응.
자, 바로 하고, 자, 어, 어, 하여튼 뭐, 자, 이제 주저, 이제 숟가락을 저 떡국에다 올려서 주고, 어,
먹어가는 사람이 좋아하는 거 엄청 준다 그러더라. 요즘 바뀌었어.
응.
숟가락을, 숟가락을 떡국에, 스푼을 떡국에 올려주고,
손. 네, 옆으로.
그냥 그렇게 되고, 어, 그 다음에 요 찹스틱, 찹스틱을 요, 요 떡갈비, 떡갈비에다가 올려놔 드리면 돼. 어, 오케이.
응, 잘했네. 응.
오케이, 그렇게. 오케이.
음.
자, 이- 하고,
그래. 많이 했네. 응.
어, 자, 이렇게 하고, 이제, 자, 불 좀 꺼놓을게, 불. 어? 자, 어.
응.
현충원. 응.
시합이 돌아가셨잖아. 어.
아, 아, 돌아가셨어?
그래? 잘
음, 그래서 현충원.
아,
군인이니까 현충.
어.
야, 그래. 그러면
그래요. 조심해서 운전해서, 저- 예, 조심해서 갔다 와요.
자, 우- 운전도 조심하고, 어, 어,
응. 인사해.
음, 빨빨 했잖아. 이제 떡국 이제 다시 끓여가지고 이제 음복해야죠. 떡갈비 같은 거 뜯혀서 이제 음복할 겁니다. 음복.